지금부터 신랑 홍준영 군과 신부 조선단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두 분의 결혼을 축하하는 양가 어머님들의 합촉 점화가 있겠습니다. 양가 어머님 입장.
자, 행복한 기분으로 참석해주신 하객분들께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라고 외친 후 입장하겠습니다. 신랑 입장!
행복하게 살겠습니다!
신부 입장.
안녕하십니까. 신부 아버지 조경식입니다. 먼저 바쁘신 가운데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을 내주신 귀빈 여러분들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저 감사 인사드립니다. 두 사람의 앞날을 위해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
제 앞에 있는 두 사람이 사랑이란 이름으로 하나가 되기를 원하기에 이 자리에 맹세를 듣고 한 쌍의 부부로 인연을 맺어주려고 합니다. 두 사람에게 묻겠습니다. 두 사람은 행복한 날들이나 여행, 여러 가지 역경이 있더라도 서로를 배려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존경하고 사랑하겠습니까?
네.
대답하셨습니까?
네.
신랑 신부 모두 네라고 대답하였습니다. 서로에게 가장 튼튼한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간곡히 바라며 선언하겠습니다. 이제 신랑 금준영 군과 신부 조선단 양은 그 일가 친지들과 인지들 앞에서 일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14년 12월 8일 신부 아버지 조경식.
제가 이제 목이 좀 마릅니다. 그래서 물을 좀 쳤는데 물이 없어서 갈라진 목소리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은 참 이 자리는 제가 설 일이 아니고 아버님하고 같이 서기로 돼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쉬운 거를 제가 뺏겼습니다. 이렇게 쉬운 걸 할 것 같으면 제가 기어코 제가 했어야 되는데, 보니까 제가 이게 좀 지금 사실은 좀 떨리긴 하지만, 참 이 자리에 대신했는데, 원래는 이 자리에 참 고겨 참 고명하신 분이 오셔서 이 두 젊은 부부의 앞날을 축하하시기 위한 고견을 듣고자 원래 참 높으신 분을 한번 모시고 싶었는데, 기어코 이 아들이 아버지가 하는 것이 낫다고 참 얘기하길래 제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아, 이놈이 왜 아버지를 이 자리에 세우려 할까 많은 생각을 했는데, 그래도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, 제가 서도 괜찮겠구나 하는 저도 확신을 얻었습니다. 그 이유는 저희 가문도 따지고 보면 아주 창창한 가문입니다. 그래서 그 가문을 여러분 잘 모르실까봐 언급 한번 해드리고 하려고 합니다. 저희 조상님들은, 조상님, 선조는 아브라함입니다. 아브라함. 아브라함의 가족.
저희 제일 뼈대가 아주 상당합니다. 아시는 분들은 더 잘 아십니다. 아브라함. 그 대를 쭉 내려오시다 보면은 아브라함 링컨도 있습니다. 링컨. 아시죠? 링컨 아시죠? 그 다음에 더 유명하게 이 집안을 일으키려고 이 두 사람 부부가 환생하는 겁니다. 이 두 사람의 2세가 그보다 더 훌륭한, 그러니까 링컨보다, 아브라함 말고 링컨보다도 더 훌륭한, 예, 참 가문을 잇지 않을까 저는 확신합니다. 센스 만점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자리를 이제 참 우리 이 집안에 큰 이렇게 참 경사스러운 일을 협조해 주신 우리 사돈 두 분님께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. 네, 너무나 저는 딸이 없지 않습니까? 딸이 없는데 너무나 예쁘고 착하고 참 이렇게 키워줘서 선뜻 이렇게 내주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딸이 있었으면 나 못 내줍니다, 솔직히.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선뜻 내주시는 참 우리 이 가문을 더욱더 빛내주시고자 협조를 해주셨기 때문에 앞으로 이 책임이 이제 막중하리라고 이 두 신랑 신부는 생각될 것입니다. 그리고 사실은 이 신부님 보십시오. 키가 남다르지 않습니까? 쭉 이렇게 크게 이렇게 길러줘 주셔서 이렇게 보내주신 것은 참 저희 뿌듯한 마음에 우리도 이제 1m 80 시대가 오는구나, 우리 가정에. 그래서 아기를 가지면은 제가 혼자서 생각을 해봤어요. 많은 생각했습니다. 아기를 가졌으면 체명을 누구로 지을까 생각해봤는데 그냥 쉬운 거 딱 정했습니다. 180. 딸이든 아들이든 180. 그래서 저희가 드디어 이제 여러분의 말씀입니다만은 두 사돈님께 여러분의 말씀입니다만은 드디어 우리 한가 집안에도 종자의 개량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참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두 신랑 신부에게 제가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 참 참된 어떤 이 뜻을, 아버지의 뜻을 전하고자 제가 선물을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이 선물은 신랑은 사실은 처음, 이렇게 안 빠집니다. <laughs> 이게 하도 귀하게 마련한 거라서 제가 인장을 하나 팠습니다. 이 인장에는 함자와 조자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. 이 뜻은 여러분도 뭐 짐작하시겠지만 두 신랑 신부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서로 상의해서 결정을 하라고 한 뜻으로 이렇게 제가 인장을 하나 팠습니다. 이거를 항상 마음에 새겨서 뭐 싸우지 말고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이걸 또한 이걸로 인해서 큰 부도 상징합니다. 이 인장이라는 것은 두 분이서 두 분이라는 게 좀 이상한데 조금 긴장해서 그렇습니다. 둘이 신랑 신부가 합심해서 뜻을 모아서 인생을 잘 설계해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전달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선물은 이게 신랑 신부 잡을 몽둥이입니다. 잡아야 됩니다. 잡을 몽둥이 속에 이 안에 둘 사이를 꼭꼭 묶을 동화줄이 있습니다. 동화줄. 이 동화줄을 제가 참 심혈을 제가 기울여서 <laughs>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신랑 신부께 지금 드리는데 주는데 이걸 명심하고 제가 참 졸필입니다만은 제가 나름대로는 정성을 쏟았습니다. 그래서 이 표구를 해서 이 족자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좌우명으로 생각하고 살라는 뜻으로 제가 이걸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 글 내용은 저의 살아온 좌우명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족자를 우리 이 아들한테 물려주고자 합니다. 이 족자는 애지경지 부부지혜라고 했습니다. 서로 사랑하고 서로 공경하는 것은 이 부부의 서로 예다 하는 이런 글귀를 제가 항상 가슴에 두고 살아오고 있고 이 뜻을 이 자식의 참 앞으로 살아가는데 큰 지표가 되고자 제가 마련했던 것입니다. 이왕 이 뜻에 깊이 새기면서 두 신랑 신부는 앞으로 좋은 인생, 멋진 인생, 신나는 인생 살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